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문제의 의미와 유형에 대해 알아보기 위한 라운드입니다. 업무를 수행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문제 상황을 마주하며 크고 작은 문제를 고민합니다. 회사의 경영자는 회사의 수익 향상과 관련된 문제를, 부서 관리자는 회사에 대한 각 부서의 기여도를 어떻게 높일 것인가 하는 문제를, 그리고 이제 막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은 업무에 빨리 적응해야 하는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죠. 업무 장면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생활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하고 어떤 것을 문제로 인식할 것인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에는 문제가 무엇이고 다양한 문제들을 어떤 유형으로 분류하여 파악할 수 있는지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당신이 수행해야 할 미션은 당신이 업무에서 겪고 있는 문제를 찾아 정의해 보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의 훈련을 통해 <laughs> 당신의 문제를 정의한 보고서를 성공적으로 작성하고 미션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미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당신은 멘토의 도움을 받아 미션 수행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기본 능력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훈련은 문제의 의미를 탐색하고 문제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는. 두 개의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 훈련 목표를 확인해 본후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을 하면서 다양한 문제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문제의 측면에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이는, 업무 수행 중 겪게 되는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천재과학자 아인슈타인은 문제 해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즉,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문제를 문제로 정확하게 인식하는 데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문제란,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답을 요구하는 질문이나 의논하여 해결해야 되는 사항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다음 중 문제의 의미를 올바르게 설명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을 골라 보십시오. 문제를 잘 풀어보셨습니까? 이제 멘토와 함께 본격적인 문제의 의미를 탐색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문제 해결을 수행하기 위해 문제의 의미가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문제란 무엇인가? 문제의 의미를 보면, 문제는 목표와 현상과의 차이가 문제라고 정의되어집니다. 목표란 뭐냐? 조직이 있어야 할 모습, 또는 바람직한 상태, 또는 기대되는 결과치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우리가 expected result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목표에 대해 우리가 실제로 직장에서 직무 수행을 해보면 나오는 게 바로 현상입니다. 현재의 모습이라는 얘기죠. 또는, 아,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예상되는 상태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러한 목표를 세웠는데 결과가 예기치 못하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문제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이렇게 표시해 볼수 있죠. 문제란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 조직에서 세운 목표하고 조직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수행한 실적 현장과의... 그 차이가 바로 문제다. 이렇게 정의되어집니다. 좀더 쉽게 우리가 접근해보면, 연초에 사장님이 직원들을 모은 자리에서, 아, 여러분들, 작년에 수고 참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겉년에 창사 50주를 맞이해가지고 2천억을 한번 달성해봅시다. 라고 매출액을 목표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모여서 1년 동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수출하고 그램도 해결하고 해서 일군 실적이 연말에 가보니까 1950억 원으로 50억이 미달되는 거예요. 이게 달성이 되었으면 문질한 개념조차도 성립하지가 않죠. 그런데 실제로 기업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수행해 보면은 항상 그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더 구체적으로 미달 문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